반갑습니다. 오늘은 무인일에 대해서 무인일주 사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무인일주가 뭐 우리가 그 소리 나는 대로 장난으로 무인기질이 있다 이렇게 하죠. 이 무인이라는 것이 무토라는 아주 듬직한 산과 댐과 언덕과 같은 이 무양토의 기운이잖아요. 거기에 이 인목이라는 새로운 희망이 뚫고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희망을 가지고 도전하는 저 큰 산을 지금 우리가 신발끈을 동여매고 올라가는, 그죠? 그러한 모습이죠. 그래서 이 무인이 편관이긴 하지만은 편관은 어렵지만은 내가 사명감을 가지고 있는 뭐 이런 뜻이잖아요. 어, 그러면서 이것이 목이고 목은 희망이고, 그래서 영웅심리가 기본적으로 무인이 주는 영웅심리가 있죠. 거기에 장생이란 말입니다. 이 장생은 희망을 품는 것이고 어떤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거기에 이 장생기질을 가지고 있으면 호기심이 많습니다. 순수하죠. 우리 아기를 생각하시면 돼요. 아이의 기운이 있는 거죠. 음, 듬직하면서도 그 마음속에는 아주 순수한 희망, 꿈, 호기심 이런 걸 가지고 있죠. 그래서 도전의식과 특히 목이라는 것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기 때문에 아이디어가 아주 뛰어납니다. 그래서 생각이 진취적이고 활동적이고 그러면서도 이 편관이기 때문에 자기 통제 능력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가 자기를 희생하고 행동하는, 우리 편관하면 또 행동력 뭐 이런 게 있죠. 이 편관이라는 것은 자연재해와도 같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이겨나기 위한 우리의 행동이 또 필요하죠. 거기에 인목이 무에서, 그러니까 수에서 목으로 이렇게 탁 뚫고 나오는 기운이면서 탕화란 말입니다. 이 탕화라는 것은 또 뭡니까? 이제 폭발적인 감정, 한마디로 우리가 미칠 수 있는, 중독될 수 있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인목의 새로운 희망과 이 편관의 영웅심, 도전의식, 이 역경을 이겨내고자 하는 사명감에다가 장생까지 딱 있으니까 이 고난이 있어도 그걸 뚫고 나가서 그거를 성취하려고 하는, 가업을 완수하려고 하는 그런 기운이 강하죠. 거기에 학당, 학당이라는 기운이 있으니까 이게 배움을 좋아하고 막 가르치는 능력도 있는 그런 모습이죠. 또 이렇게 편관 가진 사람이 열심히 하면 주변 사람들이 막 도와줍니다. 거기에 이 영과 월이 합의되어 있으면 더 그것이 심하죠. 여하튼 아주 도전적인 이런 무인일주가 있는데 <clears throat> 우리 무인일주 사주 중에 그 노무현 대통령 사주가 무인일주지 않습니까? 같은 무인일주는 이거는 인월의 무인입니다. 안 그래도 이 무인 자체가 이 도전적이고 새로운 것을 고난을 뚫고 노력하는 힘이 강한데 이, 이 무인 중에 살인상생의 기운이 있거든요. 그 곧 고난을 겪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성취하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강하죠. 이 태양으로 말하자면 태양이 뭡니까? 막 어둠을 뚫고 나와서 저 위를 향해서 올라가고자 하는 그런 진취적인 성향이죠. 그런데 인월이면 이게 더 더하겠죠. 그래서 인월이기 때문에 편관격이 됩니다. 편관은 고통과 시련이 있지만은 그만큼 그것을 이겨내려고 하는 어, 그런 기운도 강합니다. 근데 이 편관을 이겨내지 못하면 뭡니까? 이 고통 속에서 자기가 이 그 이렇게 구속당해가지고 힘들어지죠. 근데 이 고난과 역경을 극복을 하게만 되면 그만한 성취감을 가지고 영웅이 됩니다. 근데 이 무인 일주, 특히 인월의 무토는 인중의 병화라는 인성이 있기 때문에 이 역경을 받아들여서 성취하는 기운이 더 강하죠. 그리고 장생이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하면 주변에서 인성들이 나를 확 도와줍니다. 여기 보면 이분의 인월의 무인일주가 되죠. 그런데 이 관이 강한 사람이 인목, 인목, 묘목 해갖고 관이 아주 강합니다. 더군다나 이 인목이 이 축이라는 겁재에서 축생인으로 뚫고 놓았죠. 그러면 겁재들 경쟁 속에서 이 사명감이 튀어나온 거죠. 그러한 세상을 사는데 드러내기는 정관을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이 편관이 정관격으로 변했죠. 이 정관이라는 것은 원칙을 중시하고 명예를 중시하는, 이름과 자기 간판을 중시하는 모습이죠. 거기에 이 평정관이 시로 인해서 발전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편관이라는 힘든 고난의 시절을 겪고 나면 정관이라는 안정된 조직을 갖춘다라고 볼 수 있죠. 이게 인해서 뭐로 보면 우리가 자축, 인묘, 진사, 인묘할 때 축생인, 인생묘로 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이 겁재에 의해서 상당히 축토는 얼어붙어 있는 땅이지 않습니까? 이 겁재 속에서 경쟁심을 가지고 식신이 투출했죠. 그러면 아주 성실하고 열심히, 이 상관이 투출했죠. 성실하고 열심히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살아남게 되죠. 거기에서 인목이라는 관을 얻게 되고 이 관에 식신을 올려가지고 식신 제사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 그 자기가 힘들었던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정면 승부를 하게 되죠. 그러고 나서 그 관을 자기가 그대로 이 부모 때에 사회에 있는 이 편관 어려움, 희망차지만은 어려움, 이 뭔가 새롭게 어, 건설해야 된다는, 새롭게 기초를 만들어야 되는, 그게 전부 인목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건설, 건축하는 사람도 이렇게 축인 이런 구조로 된 사람들은 대개 기초 단계, 어, 우리 기초 땅 다지고 이제 기, 처음 우리가 이 뭡니까? 건축에 들어가면 기초 터 다지고 하는 부분이 있다 아닙니까? 그런 기초 단계 공사하는 분들은 대개 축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그래서 이분도 역시 축인의 구조를 가지고 그 인목, 이 사회에 있는 인목이라는 편관, 힘든 거 하지만 건설해야 되는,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그런 사명감을 가진 인목을 자기 그대로 가지고 오죠. 그래서 이 사람 자체가 그런 사명감, 사회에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는 사명감이 강한 사람이다. 그런데 그것이 나중에 발전돼서 어디로 갑니까? 이 을묘라는 정관으로 안정된 관으로 바뀌죠. 이 모습 자체가. 그래서 진화되는 축생인 인생묘로 이렇게 진화되고 있는 모습인데, 거기에 내가 이렇게 초반에 이 겁재들과 더불어서 겁재의 성향을 가지고 식신상관, 이것저것 안 해본 것 없이 노력하면서 살게 되는, 그러면서 인묘진이라는, <clears throat> 인묘진이라는 간의 조직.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대개 조직, 동아리, 모임 이런 걸 되게 좋아하고 많습니다. 이분도 역시 마찬가지고 모임이 아주 많은 사람이죠. 그러고 명함도 뭐 이렇게 인성이 드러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좀 실속 없는 명함이 있다 아닙니까? 그 동네에서 뭐, 뭐 자치 뭐 위원회 뭐 자꾸 뭐 그죠? 애들 선도하는 뭐, 요 인목이니까 애들하고도 관련이 많겠죠. 학생 선도 무슨 잠시는 뭐 사회, 그 조직 사회단체에 온갖 이런저런 명함을 많이 가지고 있고, 그것이 자기의 또 사명으로 생각하는, 어, 그런 분이죠. 거기에 식신상관이 딱 드러나 있기 때문에 아주 적극적이고 인성이 없지 않습니까? 인성이 없으면 이런 사람은 두뇌형이 아니죠. 머리를 쓰는 것이 아니고 뭡니까? 식신상관, 행동형, 음, 실천형으로 가진, 특히 이게 편관이 식신상관을 가지게 되면 특히 그 행동력이 뛰어납니다. 실천력, 실행력이 뛰어나죠. 그래서 무인이라는 이런 강한 기질을 이 식상으로서 드러내면서, 어, 사회에 적극적으로, 어, 이렇게 간섭하면서, <laughs> 그죠? 우리가 식상이 간을 보게 되면 그야말로 잔소리, 나쁘게 말하면 잔소리장이, 좋게 말하면 이 사회를 고치고 컨설팅하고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어떤 이렇게 제안을, 제안을 하는, 어, 행동하는, 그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사회단체나 인성이 없으니까, 어, 그 뭡니까? 그 박원순 시장 마치로 그 사회단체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민간단체에서, 음, 이렇게 많은 감투를 가지고 활동하는 그런 성향도 가지고 있죠. 근데 이분은 직업적으로는 이분은 이제 인성기운이 약하다 보니까, 그런 그, 그 인성 공부로서 성공하기보다는 이 초, 초반에 이 식상을 많이 썼어요. 그래가지고 특히 이 금에 관계된 식상, 이 칼, 이 칼을 가지고 살아있는 인목묘목이라는 칼, 살아있는 목을 다스리는, 어, 하루를 다스리는, 그래서 이분이 이제 횟집을 해서 돈을 득재를 좀 많이 하는 형태의 구조죠. 특히 이렇게 사십 대 이때 을유대운 들어가면서 인유원진을 딱 치면서, 인유원진이라는 것이 이 신금유금이라는 이 금이 이 간지결합을 해서 이 금이 힘을 가지죠. 그러면서 을목을 제압하게 되는, 그것도 인유원진 묘유충으로 이렇게 상처를 주면서 이 하루 해를 만들어서 이때 득재를 좀 많이 하게 되죠. 근데 그리 하는 것은 자기가 목적이 아니고, 이 사람의 주 목적은 뭐냐 하면은 그 사회에 관여하는 거예요. 사회에 참여하는 거죠. 그야말로 이 사람은 정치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명예심이 강한 사람이죠. 강격이니까. 근데 뭐 공무원 쪽으로 간 건 아니고 공기업 쪽으로 간 것도 아니고 자기 개인 사업 쪽으로 갔기 때문에 이분은 돈 버는 것은 취미가 없고 그거는 그냥 그대로 하고 부인에게 맡기고, 이분은 그야말로 사회생활 여러 가지 감투를 가지고 또 여러 가지 조직 단체에 들어가 가지고 거기에서 장을 하고 어 뭐 로타리 사고 뭐 이런 저 이런 조직 속에 들어가 가지고 하고 정치적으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 사회에 무슨 이바지를 하기 위해서 어 이 을유대운 중에 예, 그러고 갑신대운 중 이 식신 제사를 하는 운이 계속 오죠. 그러니까 식상으로 제사를 하는 운이 오죠. 계속 이 사회 활동을 주로 하게 되는, 그래서 본업이 정치인은 아닌데 정치인 것 같이, 같이 된, 예, <laughs> 그러한, 그죠. 근데 인성이 이제 없으니까 그 실권 없는, 그죠. 어찌 보면 사회에 상당히 필요하고, 그죠. 이 사회를 잘 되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하는 사람이죠. 음, 근데 이제 사, 보는 사람에 따라서 저 사람 너무 감투를 좋아한다, 뭐, 나설 자리 안 나설 자리 나선다, 이런 그런 분도 계실 것이고, 또 보는 사람에 따라서, 아, 저 사람은 자기 이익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 여러 사회 봉사를 많이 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배울 것은 이런 식, 금의 식신을 써서 살아있는 목을 제압하는, 대개 이제 이런 경우는 어, 여러 가지 구조로 우리가 지금 나타나거든요. 가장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머리 하는 거죠. 자라는 목을, 그죠, 자르는 거니까, 어, 우리가 그, 이, 뭡니까? 이 미용업 쪽에서 많이 봅니다. 그 다음에는 건축 쪽에서도 많이 보고요. 건축 쪽에서도 많이 보고, 건축이나 토목 이런 쪽에서 많이 봅니다.
그 다음에 자라는 것을 관리하는 게 교육 쪽에서도 많이 봅니다. 근데 이분은 이 살아있는 것을 칼로서 이렇게 그 하는 이 조경이나 이런 것이 아니고 그야말로 진짜 살아 팔딱팔딱 치는 인목, 묘목 이런 것이 살아 팔딱팔딱 뛰는 거 아닙니까? 그것을 칼로서 바로 제어하는 그런 게 하루를 어, 죽여서 어, 파는 그런 쪽으로 이제 물상적으로 갔다는 것. 음, 이분이 아마 이 교육이나 건축 쪽으로 가도 상당히 잘했겠죠. 인성이 뭐 약하다 보니까 교육 쪽으로 좀 약하다 볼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이, 이 지지가 이 축생이, 우리가 이 수생목, 목생화 이런 상생도 있지만 이렇게 순서별로 이 축 다음에 인이고 인 다음에 묘가 오는 이렇게 이 사람 진화되는 단계죠. 계속 발전해 나가는. 그래서 초반에 겁재 살아남기 위해서 그냥 상갓 이것저것 안 해본 것 없이 했다고 하, 하지만은 가면서 사명, 사회에 대한 어떤 책임 없이 사명감을 느끼고 그것을 이 편관을 정관으로 안정되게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노력. 그리고 인성이 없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해도 그것에 대한 인정받는 것이 좀 약한, 그죠? 이건 무인성의 이제 특징 중에 이제 그것, 그런 것이 또 있죠. 하지만 사명감은 강하고 특히 식상이 관을 볼 때 그런 사회에 참여하려고 하고 이 사회 구성으로서 그 책임을 다하려고 하는. 음, 근데 만약에 이분이 어, 그런 사회에 참여를 하지 못하면 뭡니까? 그 집안에 있는 사람들을 막 닥달을 하게 되겠죠. 완전 잔소리꾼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식상이 관을 보는 구조, 그 다음에 이렇게 상생으로 넘어가는 구조, 특히 사주가 재가 없어도 이렇게 식신제살이 될 때, 어, 이 사람의 어떤 이 고난, 관을 해결하는 운이 올 때 득재를 많이 한다는 것, 그죠? 우리 그런 것들을 이 사주에 대해서 이제 배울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늘의 무인일주, 어, 정치가는 아니지만은 정치가보다도 더 바쁘게 사회에 참여하면서 사는 사람 사주 봤습니다. 감사합니다.